안녕하세요. 흙수저 탈출기의 흑대리입니다. 제가 파산자 공매랑 법원 경매를 꾸준히 지켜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부동산 업자들과 확인하면서 최근 들어 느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경기가 진짜 안 좋고 앞으로도 그 추세가 이어질 것 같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경매나 파산자공매 사이트를 들어가면 물건들이 일주일 단위로 몇 개씩 확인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물건수 자체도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심지어 유찰이 반복되면서 환가 포기 상태까지 생기더라고요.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 조사해봤더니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금리가 오르면서 대출이자 감당 못하시는 분들, 경기가 침체되면서 매출이 줄어든 자영업자분들, 사업 확장하다가 막혀버린 법인들, 부동산 임대업이 그중 가장 큰 걸로 보입니다. 흔히 돈의 흐름이 막힌다고 돈맥경화라고 하잖아요. 제가 느끼기엔 숫자로 보는 것보다 현장에서 체감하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괜찮은 입지의 상가까지도 나옵니다. 그만큼 돈줄이 막혔다는 신호가 시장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기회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유찰이 거듭되면 시세 대비 정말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경제가 어려워서 자산을 급히 처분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뜻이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게 단순히 좋은 매물이 늘었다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이 어렵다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이 뉴스를 보면 지금 회생기업 부실 여신이 천오백 억 급증하고 파산 신청도 역대 최대라는 게 이게 작년 십일월 건데요. 지금도 여전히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공매와 경매 물건이 많아졌다는 건 누군가의 삶이 무너져서 그런 증거잖아요. 그리고 그 물건들이 시장에 넘쳐난다는 건 돈이 돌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기가 그만큼 나빠졌다는 방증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이걸 투자 기회로만 보지 않고 지금 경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파산자 공매와 경매를 지켜보면서 느낀 경기 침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체감하시기에 경제 상황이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같이 의논해보고 싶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